전국 노래교실!
노래교실! 김도 못 먹고 떡도 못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딱 한 가지밖에 못 먹어요. 이슬. 미안해요. <laughs> 양손 앞으로 내시고. 자, 리듬을 타겠습니다. 셋, 짠짜라 짜라 짠짠 짠짜라 짜라 짠짠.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봐도 둘둘 쉬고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봐도 one two one two 쉬고 사는 것은 쉽지만은 않더라. 사는 게 그런 하더라. 둘둘 쉬고
자, 장인환 노래교실 선생님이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지금 음악도 흘러나오고 지금 3층에서 지금 노래교실을 하고 있는데 마침 우리 서젬마 가수가 저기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서젬마 양, 일로 오세요. 자, 인사 한번 하시죠. BMTV 오늘 초대 가수라고 들었습니다. 서젬마 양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젬마입니다. 예, 꿈만꿔도 서젬마입니다. 오늘 BMTV 사장님을 여기서 대표님을 만났는데 오늘 여기 구미 노래교실 장인환 강사님이 유명하시다 그래서 제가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여기에 오면은 노래가 뜬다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불쑥 찾아왔습니다. 예, 서젬마 꿈만꿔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장인환 선생님 노래교실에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가시죠.
어서 이소 박수. 집에 별일은 없었죠? 뭐 아프거나 이러지 마시고 오늘 재밌게 한번 놀다 갑시다. 박수. 헤이. 그 사랑이 정이다. 작은 사랑이 정이다. 언제나 오신 잘한다! 자, 옆에 계시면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 꼭 안아주면서 이뻐졌네 한번 해주시고. 기적소리 남기고 옆 사람 보시죠. 그 사랑 가네 남기고 가네. 잘한다. 오늘은 우리 촬영하는 PD도 와서 지금 촬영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라도 집에서 바로 나오거나 차 타고 오면서 뒷머리나 옆머리 눌린 사람 있으면 이렇게 좀 만져. 예? 가수가 제일 힘들 때 뒤에서 나오는데 뒷머리 뻐꾸만 사람 보면 노래를 못한대. 그래서 뒷머리 옆머리 좀 신경 써주시고 옆에 한번 봐주세요. 잘 나왔는지. 예. 자, 서상억 씨를 여러분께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가운 사람 있죠? 예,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서상욱입니다. 선생님 만난 지 꽤 됐습니다만 아직도 멋쟁이시고 훌륭하시고, 물론 이런 말씀보다는 더 진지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장인환이라는 그 메이커는, 브랜드는 영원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 이름이 루이비통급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교통방송도 또 이번 주부터 또 들어가기로 했어요.
아, 그래요? 거기 아침 방송입니까?
아니요, 오후, 낮, 1시, 1시.
오, 나 타이틀은 뭐죠?
이런 상황, 이런 노래.
아, 괜찮네요.
예, 제 밖에 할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전국적인 사람 찾아봐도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대.
네. 없죠.
막 기타 치면서 생으로 부르다가 막 틀어주다가 이 멘트 대다가 그 PD가 미안해하는 게 라디오라서 미안하다고.
네, 그렇죠. 네.
얼굴이 되는데 라디오에 불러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제가 운영하고 창립한 방송은 BMTV입니다. BMTV, 뷰티 매직. 여러분들을 아름다운 마술을 걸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하는 뮤지션이 올 수 있는 방송이에요.
진짜 방송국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아요. BMTV.
아, 감사합니다.
네. 보물TV.
<laughs>
네.
그래서 전국 노래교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전국! 안녕하세요, 서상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애인 있어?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아니면 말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애인이요. 고맙습니다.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살다 보면 좋은 날 오는 거지. 좋았다가 싫어지고 싫었다가 좋아지는 그런 게 인생인 거야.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미워도 미워도 다시 한번 살다 보면은 좋은 날 올 거야. 미워도 미워도 사랑하자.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사는 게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우리 모두 오늘 밤에 부킹하러 갑시다. 고맙습니다.
이러고 그 다음 가수가 나오면 너무너무 편해요. 다음 가수가. 왜냐하면 여러분들 몸과 마음이 다 풀려 있잖아. 맞죠? 근데 지금 너무 우리 학생들이 흥분한 상태예요. 흥분을 조금만 가라앉혀 주시고 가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가라앉히는 약을 갖고 왔습니다.
네.
내 아픈 사랑을. 고맙습니다. 방금 도착한 가수인데요. 이름은 서젬마입니다. 얌마도 아니고 임마도 아니고 젬마. 서젬마 양인데 꿈만꿔도라는 노래를 여러분들께 선보일 거고요. 그리고 1억인가 이런 노래가 신곡이 있어서 두 곡을 선사하고 본인이 잘하는 노래 여러분들의 앵콜송하면 또 보내드릴 수 있어요. 아주 훌륭한 가수고 가창력 있는 가수인데 한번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서젬마 양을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어서 오세요.
서젬마라고 합니다. 아, 여기 장인환 선생님 노래교실에 오면은 뜬다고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꿈만꿔도를 가지고 불쑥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불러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 예쁘죠, 그죠? 저는 우리 학생들만 이쁜 줄 알았는데 초대 가수도 이쁘니까 확실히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맞죠? 그래도 등록 기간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꿈만 꿔도부터 한번 갈까요? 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나는 네가 좋아. 생각만 해도 행복해져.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 눈을 감고 눈을 떠도 자꾸 자꾸만 보고 싶어. 나는 너만 있으면 돼. 알아줘요. 영원토록 당신 품에서 당신은 내 생애 최고의 선물, 행복만 안겨준 사람. 당신은 나의 영원한 내 사랑. 꿈만 꿔도 나는 행복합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내 사랑. 꿈만 꿔도 나는 행복합니다.
앵콜송이 나왔는데 이렇게 법적으로 지장이 없는 선에서
서젬마 꿈만꿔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물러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바로 퇴근하시게요? 지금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맞죠? 우리가 이 사람들이 선량해 보이고 착해 보여도 뽕을 뽑을 때까지 우리가 앵콜을 하는 사람들이라서.
죄송합니다. 진짜 오셨나 봐요.
예, 사과하세요. 옛날 고등학교 때, 예, 저 좋다고 따라다니던 여자들이 막 생각나는 거 있죠. 예, 진짜 내가.
안녕하세요. BMTV 서상억입니다. 오늘은 전국 노래교실이 장인환 선생님 교실에 왔습니다. 장인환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인환입니다.
저 BMTV 우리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BMTV, 보물과도 같은 TV 아닙니까?
네, BM 보물.
보물의 BM. 그래서 이 보물이라는 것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아껴주시고 이러면 더 찬란한 빛을 내는 것이 바로 보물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물 같은 TV가 앞으로 더 찬란하고 더 근사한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들도 보물 TV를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더 큰 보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보물TV, BMTV 화이팅!